안녕하세요. 어, 제가 음, 구월 중순부터 시월 중순까지 대추맛백 한약 한 재를 복용을 하고 임신 시도를 했고, 또 시월 중순부터 십일월 중순까지 한 재를 더 먹고 임신 시도를 했는데요. 결과적으로는 어, 두 달 동안 비임신이 나왔어요. 그래서 아, 조금 뭔가 어, 실망감도 크고, 왜냐면 제가 한약 복용도 열심히 하고 한약 복용하는 기간 동안 금기식품을 되게 잘 지켰거든요. 커피도 안 마시고 돼지고기, 닭고기, 뭐 기름진 음식, 인스턴트 음식 이런 거를 다 안 먹으면서 운동도 열심히 하고 했는데 결과가 이렇게 나와서 어, 며칠 전까지 되게 무기력하고 어, 실망감도 조금 있었고 했는데, 근데 이제 두 달 동안 이렇게 했잖아요. 제가 한약도 먹으면서 그런 음식들도 잘 조심하고 제 몸 관리를 되게 잘 했더라고요. 지금 생각해보니까 두 달 동안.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 그 지난 두 달 동안도 컨디션이랑 그런 제 건강 관리가 잘 되었었어요. 그래서 이게 좀 계속 누적이 되면, 앞으로도 누적이 되면 더 나중에 어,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음, 앞으로 이제 계속 건강관리나 몸관리, 뭐 음식 먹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들 다 주의해서 꾸준히 관리를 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어, 한의원에서 만약에 비임신이 나오면 십이월 생리 시작할 때부터 먹을 수 있는 그 달이는 한약을 보내주셨거든요. 그래서 그 달이는 한약을 먹고 있고, 그 달이는 한약은 총 네 첩이 들어있어요. 그 하루 한 첩을 달여서 마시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 하루 한 첩을 아침 식후에 한 번 마시고 저녁 식후에 한 번 마시는 건데, 아침에 초탕을 하고 그걸 그대로 저녁에 재탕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달여보니까 약불로 최소 두 시간 반, 세 시간은 달여야 이게 한 컵 분량이 나오더라고요. 한 컵 한 이백 밀리리터 정도가 될 때까지 달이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달이는 날에는 온 집안에 한약 냄새가 풍겨요. <laughs> 그래서 이거를 하루 종일 정성껏 달여서 마시고 있습니다. 이거는 또 격일로 먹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 매일 먹는 게 아니라 오늘 먹었으면 내일 모레 먹고, 내일 모레 먹었으면 그 다다음 날 먹고 이런 식으로. 이게 그 팩에 들어있는 한약보다는 맛이 더 농축된 맛이에요. 더 쓰고 뭔가 매워요. 그런 막 생강, 대추 이런 성분이 들어있나 봐요. 되게 매워요.
그리고 써요. <laughs> 확실히 더 농축된 맛이라서 그래도 열심히 먹어야죠. 열심히 달여 먹고 있습니다. 뜨거워. 저녁에 먹을 한약 재탕하는 중. 투탕한 약재에다가 물 일 리터 정도 넣고 약한 불로 한 두 시간 이상 달여야 할 것 같아요. 많이 달렸네. 이백 밀리리터 될까?
응, 보자. 도와줘야 돼. 된다, 그지?
잠깐만, 아 뜨거워 뜨거워. <laughs>
뜨거? 됐어? 딱 이백이다.
이백이야?
응. 어, 딱이야. 딱 맞췄어.
어, 딱 이백이네. 딱 한 컵 나오나?
응.
어, 버미큘라에 한약을 하루 종일 달였더니 착색이 돼가지고. 여러분 절대 밝은 냄비에 한약 달이지 마세요. 지워지겠지? 음. 오늘 <clears throat> 달이는 한약은 이렇게 한약재가 안에 들어있고 이채로 달이면 돼요. 두 첩째 먹는 날. 운동 가기 전에 미리 달여놓으려고요. 꽤 오래 걸리더라고요. 좀 많이 달여졌나 봐요. 여기까지가 이백 밀리리터인데 요거까지만 나와가지고 많이 농축이 된 상태예요. 그래서 오늘은 그냥 마시고 좀 이따 저녁 때는 잘 맞춰보려고요. <laughs> 매워. 오늘은 달이는 한약 세 첩째 먹는 날. 미리 아침, 이른 아침부터 달여놨어야 되는데 좀 늦게 일어나가지고 점심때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두 개 남았어. 하나를 냄비에 넣어주고 물 일 리터 넣고 오늘도 푹 끓여보겠습니다. 한 1시간 정도 더 달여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 전에 제가 매일 아침 마시고 있는 올리브오일과 레몬, 그리고 이거는 진저샷이에요. 제가 손발이 굉장히 차거든요. 좀 몸을 따뜻하게 해야겠다 싶어서 매일 아침에 따뜻한 차 한 잔 마시고요. 아침뿐만 아니라 그냥 하루 종일 따뜻한 마-, 차, 물을 마셔요. 따뜻한 물을 마시고 공복에 올레샷 한 잔 마시고 그 다음에 진저샷 한 잔 마십니다. 저는 이거 뭣도 모르고 처음에 올리브 오일만 생으로 먹어봤거든요. 와, 근데 도저히 못 먹겠는 거예요. 이게 쓰기도 하고 되게 매콤해요. 뭔가 설명할 수 없는 그런 어려운 맛이라서. 근데 레몬이랑 확실히 섞어서 마시니까 그나마 마실만 합니다. 이렇게 이걸 한 잔 마십니다. 음. 그리고 이거 진저샷도 바로 마셔요. 이것도 처음에 마시기 되게 힘들었거든요. 근데 먹다 보니까 올레샷, 올레샷보다는 이게 훨씬 맛있어요. 이것도 확실히 매운맛이 있어요. 왜냐면 진저, 생강이 들어있어서. 아, <laughs> 이건 먹어도 먹어도 적응이 안 되네. 아, 개후딱 마셔볼게요. 달이는 한약 세첩째 저녁 마시고 있어요. <laughs> 하루 남았다. 내일 모레만 먹으면 끝. 아, 너무 써 진짜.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약하게 줄여주고 이렇게 한 두 시간 동안 달이고 양을 체크하면서 계속 달여볼게요. 한 반 정도 달여진 것 같아요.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거의 한 시간 반 정도 달인 거거든요. 근데 일 리터를 넣고 지금 물의 양이 반 정도 줄었으니까 한 시간 더 해야 될 것 같은데. 사 일차 마지막 달이는 약 마시려고요.
으. 드디어 마지막 한약입니다. 어, 이번에도 다리는 한약 네 첩 모두 복용을 했고요. 어, 남은 기간 동안 자연임신 시도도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. 음, 뭐 결과가 어떻게 되든 제 몸을 챙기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너무 조급해하지 않으려고 합니다. 앞으로의 변화들도 어, 꾸준히 기록해서 공유해드리도록 할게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 감기 조심하세요.